혜진아, 나랑 사귈래?
아, 죄송해요. 저희 그냥 친한 선후배 사이로 지내요.
그래! 우리 친한 오빠 동생으로 지내자. 어, 나 갈게.
네.
Two hours later.
혜진아, 나랑 사귈래?
죄송해요. 저희 그냥 친한 선후배 사이로 지내요.
그래, 갈게.
네.
이거 너가 지워줘.
제가요? 하, 이걸 왜 내가 지우고 있는 거야? 고백은 서동희 선배님이 하셨는데. 어, 야, 진짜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어. 아, 진짜 걔는 공부를
전화하는 거 아니었어?
우리한테 왜 그래?
우리가 어색하니?
어색해?
대답해봐.
우리 쿨해.
잘 지내지? 하, 우리가 안 본 지가 얼마나 된 거야? 한 이 년 됐나? 어? 이제, 아유, 이, 이게 왜 울, 울, 울리지? 그, 아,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뭐야?
뭐야?
어, 그래? 점심? 어, 나 안 먹었는데? 어, 쌀국수! 그럼 어디 가서 먹을까? 어? <laughs> 아니, 아, 아, 알람이 왜 지금 울리지? <laughs> 아, 선배님, 안녕하세요.
어, 그래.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전화가 아니라 알람인데 이 알람이 왜 울리냐면은 제가 그 장이 안 좋아갖고 쾌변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시간대마다 맞춰놓거든요.
어, 어.
그래서 쾌변하러 갈 시간이네.
아, 아, 어.
<laughs> 아니, 그러면 저 다음에 봬요. 네.
어, 가, 가, 가.
가.
맞는 거야, 저거?
뭐 맞겠지.
그래, 어, 그, 어. <laughs> 아, 나 이걸 어쩌지? 그러니까 이게 그, 아, 선배님들 조금 어색해서요. 그, 저도 모르게 그만.
설마 그 고백한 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야, 왜 그러냐. 우리 친한 오빠 동생으로 지내기로 했잖아.
아, 친한 오빠 동생.
아, 지난주에도 나 진성이한테 고백했어.
에?
너도 했지?
응, 난 소라한테 고백했어.
에?
야, 그러면 진성이랑 소라 불러가지고 우리 밥이나 먹으러 가자. 쿨하게 오빠 동생끼리.
어?
아, 네, 그, 그럼, 가, 갈, 갈까요?
가자, 가자, 가자.
좋지, 좋지?
아, 네. 헉, 나 너네 강아지 궁금하다. 아, 정말? 야, 보고 싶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오. 헉, 어, 네?
혜진아, 너 핸드폰 왜 그래?
어, 이게 고장났나 봐요. 한 삼 년 썼더니, 어, 안 되겠다. 고치러 가야겠다. 그래서 <laughs> 저 먼저 고치러 가보겠습니다.
계속 울리네. 어, 가, 가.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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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아, 진짜? 어. 어.
어, 나 지금 동아리실. 어. 아니, 나 너 전화 올 줄 알고 미리 연습하고 있었지. 아, 어떻게 알았냐고? 아, 텔레파시? <laughs> 어. 아, 그래, 그러면은 그 뚝섬 그 근처로 와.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어.
텔레파시가 요즘에도 가능한 거지?
저 정도면 돗자리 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아, 거기 대학 갔어? 야, 어때? <laughs> 야, 이거 내 성대모사야. 야, 진짜 똑같지? 아니, 사람들이 진짜 전화 온 줄 안다니까? 어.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한 번 더 해볼까?